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오늘은 못생겨지는 습관, 예뻐지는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피부 시술이나 성형처럼 돈이 들어가는 방법이 아닌 습관 교정만으로 예뻐지는 꿀팁이니까 채널 고정! 먼저 미워지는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저번에 영상으로도 한번 말을 했는데 뭔가 추가적인 습관이나 행동들을 이렇게 실천해서 개선하는 것보다 이미 우리들이 하고 있던 잘못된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실천하기 쉬워요. 물론 비교적 쉽다는 거지 엄청난 끈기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자, 그럼 첫 번째, 입 벌리고 자지 않기. 제가 평생을 입을 벌리고 잤어요. 근데 이 입 벌리고 자는 게 얼굴형이 길어지고 이렇게 틀어진다는 걸 알게 된 뒤로 고치려고 진짜 많이 노력했고 지금은 실제로 얼굴형이 많이 교정됐어요. 근데 이게 정말 고치기 어려운 게 무의식 중에 계속 입을 벌리게 되니까, 그래서 자기 전에는 항상 좀 의식적으로 입을 닫고 코로 숨을 쉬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꼭 잘 때뿐만이 아니라 어, 멍 때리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정말 입으로 숨 쉬는 게 얼굴형 망치는 길이라는 거 꼭 명심하세요. 자, 두 번째, 구부정한 자세 하지 않기. 제 어깨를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라운드형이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약간 앞으로 이렇게 굽었어요. 둥글게. 이거는 지금 뽕이긴 한데 어쨌든 이게 점점 심해지더니 거북목까지 돼가지고 사실 이게 제 컴플렉스 중에 하나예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얼굴이 엄청 커 보입니다. 그래서 옷들을 고를 때도 되게 제한적인 게 어깨선이 좀 애매한 옷들은 어깨가 너무 좁아 보이고 얼굴이 커 보이니까 어깨에 이렇게 뽕이 있거나 어깨선이 딱 떨어지는 옷들만 입게 되더라고요. 아마 제가 입는 옷을 보시면은 느낌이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이거는 그래도 의식 중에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교적 스트레스가 적은데 역시나 장시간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항시 생각날 때마다 허리를 이렇게 꼿꼿이 세워주고 어깨를 열어주셔야 돼요. 정말 생각날 때마다. 근데 이걸로도 쉽지가 않으면 그 모델들이 키 일, 이 센티미터 키우려고 하는 교정법이 있거든요. 그거 하시면 좋아요.
허리에 붙이고, 엉덩이 붙이고, 어깨 붙이고, 팔꿈치 붙이고, 뒤통수 붙이고, 턱 당기고, 그리고 어깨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이십 분 정도.
세 번째, 가방 한쪽으로 매지 않기. 이것도 제 경험담인데 저는 가방을 멜 때 왼쪽으로만 매는 습관이 있었어서 왼쪽이 살짝 이렇게 올라갔어요. 지금도 그런가? 근데 이게 얼굴 비대칭으로까지 연결이 되니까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습관 바꾸면서 이 양쪽 어깨 라인도 살짝 비슷해지고 비대칭도 교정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어, 백팩을 매거나 가방을 양쪽으로 좀 번갈아 가면서 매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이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뭐 드실 때 한쪽으로만 씹지 않는 거랑 턱 깨지 않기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이 턱 근육 비대칭이랑 턱 관절 장애가 얼굴 비대칭의 주범이 되거든요. 네 번째, 짜게 먹지 않기. 이 짜게 먹지 않기는 이 미워지는 습관 중에 제가 유일하게 원래 하지 않던 습관이에요. 약간 싱겁게 먹는 거를 선호하거든요. 짜게 먹는 습관이 정말 무서운 게 살이 찌는 데다가 얼굴이 붓는다는 거. 진짜 최악 아닌가요? 막 얼굴에 살이 쪘는데 거기다가 또 부어. 건강에도 엄청 악영향을 끼친다고 하니까 이거는 정말 모든 소신이들이 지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휴대폰으로 장시간 통화하지 않기.
이거는 뭐 성향마다 좀 다르겠지만 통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두 시간 그냥 금방이죠. 연애 초반 때는 남자친구랑 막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계속 통화할 때도 있을 거고, 아니면 친구들이랑 그냥 노가리 갈 때도 있을 거고. <laughs> 근데 이렇게 장시간 스마트폰으로 통화를 하면 발열이 일어나는데 이게 정말 피부에 안 좋아요. 그냥 피부 트러블만 유발하는 게 아니라 이 진피 내 콜라겐 손상으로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거든요. 노화! <laughs> 진짜 말만 들어도 무섭지 않나요? 앞으로 장시간 통화를 할 때는 스피커폰이나 아니면 이어폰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예뻐지는 습관. 나는 이 하지 말아야 하는 습관들을 이미 다 그렇게 안 하고 있다. 혹은 그걸로는 부족하다. 나는 이뻐지는 습관들을 해가지고 이 soyTV처럼 이뻐... 자, 첫 번째, 미소 짓기. 이것도 제 경험담인데 제가 피부과라는 이 서비스직에서 굉장히 오래 있다 보니까 항상 고객님을 딱 보면은 이 눈, 코, 입을 확장해가지고 되게 반갑게 맞이하게 되는데 이게 습관이 되면은 제가 봐도 얼굴이 조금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좀 인상이 밝아진다고 해야 되나? 실제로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한 사 개월 정도를 실업급여 받으면서 그냥 쉰 적이 있어요. 그때 막 뭐 계속 미소 지을 일이 많지 않으니까 무표정으로 계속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 가만히 있으면은 무슨 일 있냐, 무슨 우한 있냐 이런 말을 들었어요. 그 뒤로는 제가 계속 이렇게 웃음을 짓고 있을 때랑 무표정으로 있는 게 사용하는 근육들이 자리 잡는 게 다르고 되게 인상을 많이 좌우한다는 걸 알고 집에 있을 때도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눈, 코, 입 확장하는 미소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떻게 하냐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이러는 것 같아. 정말 반갑게 맞이합니다. 두 번째는 눈동자 굴리기. 이거는 눈 주변 근육들을 운동하는 거예요. 이 나이가 들면은 점점 눈꺼풀이 이렇게 처져가지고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데 요거를 예방하고 또렷한 눈매를 만들어줘요. 어, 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눈빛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또 사람 얼굴 중에서 유일하게 성형을 못하는 부위가 바로 이 눈빛이에요. 그 눈빛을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눈을 또렷하게 뜨고 눈알을 천천히 굴려주는 거예요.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어, 이마 근육을 사용해서 눈을 뜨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세 번째, 족욕하기. 이거는 제가 얼마 전 영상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
하는데 여기까지 담궈주세요.
족욕하기는 정말 <laughs> 제가 만나는 지인들마다 말을 하고 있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일단 불면증을 극복하는데 정말 많이 효과를 봤고 그거 이외에도 몸에 정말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살짝 귀찮기는 한데 몇 번 하면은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금방 적응하실 거예요. 근데 족욕이 뭐가 이뻐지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효과를 보시면 이것만큼 예뻐지는 습관이 없다고 느끼실 거예요. 네 번째, 운동하기.
언니, 저 예뻐지는 습관 중에 하나만 할 건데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운동하기라고 말을 할 거예요. 그만큼 가장 효과가 크거든요. 물론 가장 귀찮고 힘들지만 만족도가 높을 거라고 확신해요. 먼저 그 효과는 다이어트죠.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는 말이 있듯이 다이어트로 인한 미용 효과는 또 그런 직접적인 것 말고도 사람의 에너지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일단 얼굴이 탁 생기 있어지고 뭔가 풍기는 분위기까지 변하니까 자신감도 생기게 해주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운동 대망의 마지막! 이 마지막 습관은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아, 요즘은 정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외모에 관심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외모는 어, 결국 건강한 습관, 건강한 생활에서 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성형이나 시술이 나쁘다는 거는 아닙니다. 제가 그런 말을 하면 완전히 내로남불 끝판왕. 오늘 말한 습관들을 쫙 보면은 결국 건강에서 오는 거거든요. 그럼 소신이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며 안녕! 아까 공개하지 않았던 마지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쉽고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일단은 유튜브를 들어가시면은 soyTV.